요즘 부동산 뉴스나 기사에 이런 내용들을 자주 접하고 계시죠. 세종시 아파트값이 다시 오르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지방은 대부분 지역이 하락하거나 침체된 가운데 유일하게 세종시만 뜨겁게 활기를 띠고 있는데요. 주요 대선 후보들이 앞다투어 세종시의 행정수도 청사진을 제시하면서 기대감이 반영돼 주 단위로 일 퍼센트 이상 급등하고 있습니다. 세종시는 과거에도 정치적 이슈에 따라 부동산 시장이 크게 변동한 사례가 있는데요. 이천이십 년 총선을 앞두고 행정수도 이전 이슈가 부각되면서 아파트값이 무려 사십오 퍼센트나 급등한 바 있습니다. 이번에도 대통령실과 국회의 세종시 이전 공약이 현실화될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투자 수요가 몰리고 있죠. 이처럼 세종시에서 최근 낙찰된 아파트 가격이 어느 정도 되는지 또한 그에 맞는 안전마진을 예상해 보고요. 시세 대비 가장 많이 하락한 아파트 탑쓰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아파트는 지난 사월 삼일에 매각된 세종시 보람동의 호래올마을 십 단지 아파트입니다. 이천십육 년 십일월에 입주하였고 총 육백오십육 세대입니다. 평수는 전용 삼십삼 평인 대형 평수 아파트며 내부 구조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입니다. 천오 동 이십구 층 중에 오 층 물건이며 거실 기준 방향은 서향입니다. 권리 분석을 보시면 임차인이 없는 소유주 물건으로 인수할 게 없는 깨끗한 물건입니다. 이 아파트 낙찰자는 안전마진을 얼마나 확보했을까요? 이 아파트의 이전 최고 실거래가는 이십일 년 구월에 십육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고 최근 실거래가는 이십오 년 사월에 십이억에 거래되어 이십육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최초 감정가 십일억 오천만 원에 감정되어 일 회 유찰되어 세 명이 입찰하여 팔억 오천칠백팔십이만 원에 낙찰되었습니다. 현재 나와있는 네이버 매물 최저가는 저층 물건이 급매로 구억 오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예상치로 들어간 실제 비용이 얼마인지 한번 계산해 볼까요? 실제 투자금 이억 원 대비 실제 수익 금액은 육천만 원이고요. 수익률로 보면 삼십 퍼센트입니다. 만약 실거주하여 비과세 혜택을 받는다면 수익률은 더 커지겠죠. 이 한 건으로 낙찰자가 확보한 안전마진은 육천만 원입니다. 오늘은 이처럼 네이버 최저가보다 크게 하락하여 실거주와 투자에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는 세종 아파트 탑쓰리를 소개해드릴게요. 물건의 선정 조건은 권리 분석이 전혀 필요 없고 삼백 세대 이상이며 안전마진이 최소 일억 칠천만 원 이상인 아파트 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삼 위는 세종시 소담동의 세샘마을 삼 단지 아파트로 매각기일은 유월 이십삼일입니다. 이천십육 년 칠월에 입주하였고 총 천이백십일 세대인 대형단지 아파트입니다. 경매 물건의 전용 면적은 이십오 평형이며 내부 구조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입니다.
삼백구 동 이십육 층 중에 이십오 층 물건인 로얄층 물건이며 거실 기준 방향은 남동향입니다. 권리 분석을 보면 말소 기준 권리인 근저당권이 이천십육 년 십일월에 설정되었고 임차인이 이천이십삼 년에 전입신고하였으므로 후순위 임차인이기 때문에 대항력이 없어 낙찰자는 어떠한 권리도 인수하지 않는 물건입니다. 최초 감정가는 칠억 천사백만 원에 감정되었으며 일 회 유찰되어 다음 경매 시작가는 사억 구천구백팔십만 원입니다. 입지를 보면 배정초는 글벗초등학교로 도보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중학교와 고등학교는 도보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학원가가 단지 일 분 거리에 있어 자녀 교육하기에 좋은 입지고 병원과 상권, 학원가 인프라가 모두 밀집해 있는 단지로 실거주하기 좋은 입지입니다. 주변에 공원이 많아 산책하기에도 좋고요. 단지 위로 금강이 흘러 금강 수변공원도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아파트의 이전 최고 실거래가는 이십 년 십일월 구억 오천오백만 원에 실거래되었고 최근 실거래가는 이십오 년 오월에 칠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어 이십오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올해 실거래량을 보면 매월 적게는 한 개, 많게는 네 개씩 거래가 되고 있어 거래량이 활발한 아파트로 보입니다. 실제 얼마에 팔리는지 임장 가서 부동산 사장님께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나와 있는 네이버 매물 최저가는 같은 타입의 저층 물건이 육억 칠천만 원에 나와 있으며 일 회 유찰된 경매 시작가 사억 구천구백팔십만 원과 비교하면 안전마진은 일억 칠천이십만 원입니다. 이 위는 세종시 다정동의 가온마을 십 단지 아파트로 매각기일은 유월 십이일입니다. 이천십팔 년 팔월에 입주하였고 삼백삼십삼 세대입니다. 경매 물건의 전용 면적은 국민평형인 이십오 평이며 내부 구조는 방 세 개에 화장실 두 개입니다. 천팔 동 십칠 층 중에 육 층 물건이며 거실 기준 방향은 남향입니다. 권리 분석을 보시면 임차인이 없고 소유주가 직접 점유하여 권리를 인수할 게 없는 깨끗한 물건입니다. 최초 감정가는 칠억 사천육백만 원에 감정되었으며 일 회 유찰되어 다음 경매 시작가는 오억 이천이백이십만 원입니다. 입지를 보면 배정초는 세움초등학교로 도보 칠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중학교는 도보 십삼 분에 이용 가능하며 학원가도 십 분 내 도보 이동 가능합니다. 메인 상권과 병원가를 도보 십 분 걸어서 이용 가능한 입지이고 정부청사나 관공서는 차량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변 산책로들도 잘 되어 있고요. 실거주 만족도가 높은 입지입니다. 이 아파트의 이전 최고 실거래가는 이십 년 시월에 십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고 최근 실거래가는 이십오 년 사월에 칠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어 이십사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작년 시월부터 올해 이월까지 거래가 없다가 삼월부터 두 개, 사월에 한 개 거래되고 있습니다. 부동산 임장할 때 실제 거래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꼭 체크해주세요.
현재 나와 있는 네이버 매물 최저가는 일 층 물건이 칠억 이천만 원에 나와 있으며 일 회 유찰된 경매 시작가 오억 이천이백이십만 원과 비교하면 안전마진은 일억 구천칠백팔십만 원입니다. 일 위는 세종시 집현동 새나로마을 일 단지 세종자이 이편한 세상 아파트로 매각기일은 유월 사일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 입주하였고 총 천이백 세대인 대형단지 아파트입니다. 경매 물건의 전용 면적은 국민평형인 이십오 평이며 내부 구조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입니다. 백이 동 이십오 층 중에 구 층 물건이며 거실 기준 방향은 남동향입니다. 권리 분석을 보시면 임차인이 없고 소유주가 직접 점유하여 권리를 인수할 게 없는 깨끗한 물건입니다. 최초 감정가는 육억 천백오십만 원에 감정되었으며 일 회 유찰되어 다음 경매 시작가는 사억 이천팔백오만 원입니다. 입지를 보면 배정초는 집현초등학교로 도보 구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중학교도 초등학교 옆에 있지만 고등학교는 좀 멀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학원가는 입지와 떨어져 있다는 단점이 있고요. 주변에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 숲세권 아파트로 공기가 좋고 단지 앞에 삼성천이 있어 산책하기에도 좋겠습니다. 단지 아래로 대전 출퇴근하기 가장 좋은 입지라고 합니다. 다만 단지 주변에 상권이 형성되어 있지 않아 메인 상권으로 이동 시 자차 이동이 필요하겠습니다. 이 아파트의 이전 최고 실거래가는 이십삼 년 십일월에 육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되고 일 년 반 동안 실거래가 없습니다. 이 경우 임장 시 부동산 사장님께 어떤 이유로 실거래 형성이 안되고 있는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현재 나와 있는 같은 타입의 매물 최저가는 중층 물건이 육억 삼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일 회 유찰된 경매 시작가 사억 이천팔백오만 원과 비교하면 안전마진은 이억 백구십오만 원입니다. 세종자이 이편한 세상 아파트가 세종시에서 가장 많이 하락한 아파트 일 위를 차지하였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요즘처럼 세종시 아파트값이 올라가는 시기일수록 지금 아니면 안 된다라는 마음보다 시세를 더 꼼꼼히 비교하고 임장 가서 실제 현장 분위기가 어떤지 파악을 하고 경매에 나온 물건이 실제로 정말로 저렴한지 실제 팔리는 가격이 얼마인지 냉정하게 판단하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성급한 입찰보다는 한 발 뒤에서 시세를 제대로 파악하고 계산기를 두드려보는 여러분이 결국 더 현명한 투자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